여의도를 갈 때 천안은 가깝냐 뭐냐, 서울은 뭐냐 가깝냐는 거는 의미가 없는 질문입니다. 서울에 어디에 사느냐, 천안 아산에 어디에 사느냐에 따라 달라져요. 특히 지방 다른 지역 갔을 때 하시는 말씀이 우리도 판교처럼 신도시 만들고 아이티 업체 두면은 판교처럼 성공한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근데 저는 이거는 상황을 잘 모르시는 말씀이라 생각합니다. 판교는 다른 이기랑 달라요. 국토교통부 자료를 보면 하나는 제이 기 수도권 신도시, 하나는 제이 기 지방 신도시라고 항목이 아예 구분되어 있습니다. 수도권 신도시에 대해서는 성남 판교, 동탄 일, 동탄 이, 그리고 김포 한강, 파주 운정, 광교, 양주, 위례, 고덕국제화, 고덕국제도시라고 합니다. 그 다음 인천 검단, 그리고 지방신도시라 되는 거는 대전 도안, 이게 뭐 둔산신도시 옆에 붙어 있습니다. 분당과 판교 같은 관계예요. 그리고 하나가 아산 신도시, 배방탕정. 이거는 거의 뭐 삼성전자와 디스플레이를 거점으로 해서 커져, 커져가고 있는 도시죠. 천안시 불당 백석인데, 특히 신불당이라는 데는 천안의 강남이라 불리는 정, 지역이고 학원도 많고 유흥가도 많고 시청도 근처입니다. 천안시의 예전 중심은 조금 더 오른쪽이었습니다. 옛날 경부선 라인 따라서 있다가 지금은 보시면 거의 시의 서쪽 끄트머리에 와 있어요. 이게 신불당 지역인데, 그럼 보시면 바로 옆이 아산입니다. 아산과 통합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요 바로 앞에 아래 시청 아래에 천아산역이 있습니다. 일부 천안 땅이고 일부 아산 땅이죠. 그 왼쪽에 탕정역, 이거 이번에 새로 만들어졌어요. 이거는 바로 위에 보면 아산 디스플레이 시티 일반 산업단지가 있고, 삼성전자 온양물류센터, 삼성전자가 있고, 이게 두 개의 삼성을 거느리고 도시가 커지고 있습니다. 원래 중심은 온양온천으로 유명한 온양인데 동쪽의 외곽지대이자 늘 천안으로 편입해달라고 요구를 해오던 지역이 지금 천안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다. 이게 이기 지방신도시의 하나인 아산신도시입니다. 여의도를 갈 때 천안은 가깝냐 뭐냐, 서울은 뭐냐 가깝냐는 거는 의미가 없는 질문입니다. 서울에 어디에 사느냐, 천안 아산에 어디에 사느냐에 따라 달라져요. 예를 들어 천안 아산역에 살면서 서울역에 케이티엑스로 와가지고 여의도 가는 거하고, 서울의 외곽지역에 살면서 대중교통이나 차로, 길 막히잖아요, 타고 여의도로 오는 거하고 시간을 봤을 때 오히려 천안 아산 또는 오히려 오송역에 가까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를 따라서 지금 신도시들이 하나하나씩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에요. 이런 관점에서 꽤 많은 사람들이 천안 아산에 살고 있습니다.
대전이 원래 중심은 이 동쪽 끝이었습니다. 대전역. 여기부터 천천히 서쪽으로 진출해서 여기 정도에 서대전역이 있어요. 이 케이티엑스 호남선이 서죠, 여기에. 그러니까 여기가 서대전이 불릴 정도로 대전이 유명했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 북부 지역하고 남쪽 지역에 군부대가 큰 게 있었는데 빠져가면서 남쪽 구-, 군부대 빠진 지역에도 아파트들이 만들어지고 북쪽 여기는 아예 정부 청사와 신도시가 들어온 겁니다. 이게 일기 신도시. 그리고 위에 북쪽에 엑스포를 열었던 거고 카이스트가 있고 자운대라는 한국의 핵심 군, 군사시설이 있는 거고, 그리고 천 넘어서 또 하나 넘어가지고 만든 게 도안신도시입니다. 그리고 지금 새, 요즘 새로 만들고 있는 게 땅 많이 보이죠? 빈 땅들. 학하동이라고, 여기가 이 대전분들에게 말씀드리면은 하카리 땅콩밭, 그리고 하카리 정신병원, 청량리 같은 곳이에요. 여기까지 지금 택지가 만들어지고 있고, 요 빈 땅에도 지금 서남부 스포츠타운이라고 만들어지고 있고, 계속 신도시를 만들고 있어요. 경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개발할 데가 많은데 굳이 이 둔산 신도시를 재건축할 필요를 느끼겠는가? 그러니까 아직까지 한국의 도시 주변에 택지 개발할 데가 아직 남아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일기 신도시가 재건축되는 건 좀 시간이 걸릴 거라고 보는 겁니다. 물론 저는 이게 좋다고 보지 않아요. 저는 압축 도시를 해야 특히 경기도 아닌 지역에서는 지역 소멸, 인구 감소를 막을 수 있다 보지만, 뭐 시민들이 새로운 집에 살고 싶다는데 어떡하겠습니까? 이제는 수도권 신도시로 가죠. 판교, 화성동탄 일, 이, 한강, 운정, 광교, 양주, 위례, 고덕, 검단입니다. 그 중에 흔히 말하는 게 특히 지방 다른 지역 갔을 때 하시는 말씀이, 우리도 판교처럼 신도시 만들고 아이티 업체 두면은 판교처럼 성공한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근데 저는 이거는 상황을 잘 모르시는 말씀이라 생각합니다. 판교는 다른 이기랑 달라요. 판교는 보면 이렇게 크게 성남시가 있다고 할 때 서북부에 해당합니다. 이게 무슨 위치냐면 강북에서 강 건너와가지고 뭐 동작구를 건너든 뭘 건너든 양재 말죽거리를 지나서 곧바로 관통하면 여기 곧바로 판교에 와요. 가장 서울 강북에 가까운 자리였습니다. 나머지 성남은 불편한 곳이었어요. 물도 없고. 그래서 광주 대단지라고 있지 않습니까? 서울의 철거민들을 내려보내서 남서울을 만들어서 여기서 수익을 내서 또 만들면 서울 핵심 지역의 빈민들은 없애고, 그때 여기를 했던 게 여기가 좀 불편하다 보니까 사람이 적게 살았어요. 산, 산을 깎아서 만들었잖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여기 만들어지는 겁니다. 근데 이때 생각이 있고 역사를 아는 사람들은 다 판교에 투자했었어요. 천구백육십 년대 개발 계획을 보면 이때 아직 전쟁 끝난 지 이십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다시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 생각했어요. 그러고 나면 이제 의정부, 이제 고양 능곡 지역, 그리고 김포 양곡, 한강 신도시보다 북쪽입니다. 지금 해당하면 보면. 그리고 인천지구 대, 대규모 개발하고, 그리고 이제 안양은 안양이고 뭐 크니까. 그리고 여기가 둔전신도시라고 설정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의 광주시청 있는 쪽, 그리고 여기는 이제 미금 구리 있고 하는 그쪽이에요. 둔전에서 심곡리, 고등리, 둔전리, 수진리, 이 수진은 포함되어 있죠. 광주 신도시, 광주 대단지, 말하자면 성남 구도심이죠. 시흥리, 서울 금천구 시흥동이 아니라 성남 시흥동이에요. 이거 성남 사람들이 모르더라고요. 왜냐면은 이렇게 개발하다가 이 개발 계획이 무산되고 여기에 서울공항이 들어왔어요. 군사공항이. 그래서 묶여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판교가 뜬 거는 원래 여기가 비싼 땅이었고 제일 좋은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제일 서울에 가까워요. 아이티 업체가 있어서가 아니에요. 아니, 아이티 업체 있기 때문에 뜬 게 아니라 이 위치 때문에 아이티 업체가 선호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뜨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공식을 다른 도시에 가져갔을 때 전 성공할 수 없다고 보는 거죠. 부동산 하는 분들의 분석은 가보면 이 고도가 심해서 개발 못한다. 한 번만 가보면 안다. 임장 중요하다는데, 플러스로 요 지역에 뭔가 있습니다. 충혼탑이 있죠. 그러니까 지금 군사지역이 이렇게 있는데 이 너무 땅이 개발되겠습니까?
안 돼요.
경제 논리만 봐도 안 되고 지역만 봐도 안 되고 한국이란 국가가 처한 이런 국제정세적인 상황도 알아야 이해할 수 있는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플러스 알파를 말씀드리고 있는, 있는 거라는 얘기를 줄곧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어쨌든 판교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미 진작에 떴어야 하는 곳이 이제서야 뜬 거다. 그건 왜냐하면 성남 지역에 대한 국가적인 차원의 압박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성, 성남은 이 공항 완전히 밀어버리고 정말 개발하고 싶은 겁니다. 바로 옆에 지금 강남구예요. 근데 이거는 잘 안 옮길 것이다. 안 옮겨질 것이다. 공항, 군사공항 옮기는 건 진짜 어려운 일이다라는 게 제가 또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 그 다음 화성 동탄입니다. 동탄은 잘 아시겠습니다만 살기 좋다는 게 저는 좀 숨막혀요. 저는 이제 복합 기능을 하고 있는 도시를 보면서 그 다이나미즘 보는 걸 좋아하는데 너무 단조롭습니다. 그리고 차 없으면 불편한 도시예요. 이 나쁜 교통 상황에 일 신도시가 있고 이 신도시가 있는 거죠. 이 중에 이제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일도 물론 좋지만 미래는 이에 있다고 말을 합니다. 많이들. 왜 그러냐면은 여기가 남사읍인데요. 남사읍.
여기 반도체 들어오잖아요.
에스케이가 들어오고 있고요. 남사읍이 이동읍엔 또 경기 남부 반도체 클러스터가 예정돼 있죠. 근데 바로 넘어가면 동탄 이신도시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티가 안 나고 지금은 그냥 동탄 일보다 이가 늦게 만들었으니까 깨끗하다 정도인데, 결국 이 수요를 용인 이게 처인구거든요. 용인은 보면 수지구, 기흥구, 청구가, 처인구가 있는데 수지 신도시는 난개발로 유명하고, 여기 기흥은 수지를 안 그러고 기흥이라 그러죠. 그래서 그런 데지만 결국은 좁아요, 땅이. 근데 처인은 어마어마하게 넓은 농업지대입니다. 근데 거기 남쪽 끝에 들어오고 있는 거고, 여기 사실은 평택권이에요. 문화권으로는 오산권이기도 하고. 이것들이 결국은 이쪽과 물리게 될 것이다. 이 신도시하고. 여기에 신도시를 개발하는 것보다는 아마 동산이 흡수, 동산이 흡수하는 속도가 빠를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만들고 있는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죠. 사람들이 다 자전거, 킥보드 타고 다닙니다. 북쪽에 고덕신도시가 있는 거고, 고덕신도시도 이기 신도시죠. 보면 아직 개발이 안 끝났어요. 여기 미군 탄약고가 있어요. 처음에 이게 금방 빠질 것처럼 얘기하면서 분양을 하다가 좀 중단된 상태예요. 이게 빠져야 빠지는 겁니다. 군부대는 그래요. 빠져야 빠지는 거예요. 내가 아파트 지어야 되니까 나가세요가 아니에요. 신중히 보시라. 이게 돼야 이 기가 완성되는 거다. 그러니까 한참 공사 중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남사읍입니다. 한참 이제 공사 제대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반도체가 있으려면 고압 송전탑이 필요하죠. 전기 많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칠백육십오 킬로볼트 송전선로, 이게 지금 반도체 산업의 핵심입니다. 그 주변에는 이 사진을 보여드린 것처럼 신안성 변전소도 있어서 충남이든 강원도든 전기를 받아서 이제 경기남부 반도체 클러스터에 보내는 역할을 하고 있죠. 그 다음 이거는 에스케이고요. 삼성이 공사를 할 이동읍 쪽은 이제 시작입니다. 토지 매입을 할 것 같아요. 이건 이제 읍사무소 앞인데 이런 거죠. 이제 투쟁 시작됐습니다. 여기는 송전 문제가 이게 해결되기 전에 굳이 삼성이 들어올 것인가 급하게. 그리고 또 다른 지역을 답사하다 보면 이렇게 지하에서 통곡한다, 국가는 재앙이다, 이런 걸 쓰면서 이제 결사 항쟁 중이더라고요. 일단 에스케이는 할 거다, 삼성은 아직 모르겠다. 어쨌든 이 지역들의 최대 수요는 아마 동탄 이가 흡수할 것이다 까지가 동탄 이기 신도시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이게 약간 땅콩 모양으로 생긴 게 일 기 한강 신도시고요. 요 위에 새로 짓겠다고 하고 있는 게 이 컴팩트 시티입니다. 육십 년대 계획 중에 이런 계획이 있었어요. 양곡 신도시라고. 마산리, 양곡리, 누산리 해가지고 이번에 이 신도시에 들어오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거 맞춰봤어요. 육십 년대 계획은 이렇게 돼 있고 좀 북쪽에 있고, 지금 현재 실현된 거는 걸쳐가지고 남쪽에 만들고 조금 더 올려가지고 이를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안보 문제입니다. 저 이라고 써있는 지역이 군사지역이었어요. 이거를 겨우겨우 해제해가지고 이를 플러스 추가한 겁니다. 원래는 삼각형으로 같이 개발할 예정이었다가, 그리고 여기 나머지 노란 북쪽 지역은 아직 손을 잘 못 대고 있는 거죠. 이런 안보적 상황에서 한강신도시는 조금씩 밀어 올리면서 개발하고 있다. 마찬가지 목적에서 군사적인 목적의 지역 시설들을 밀어내면서 짓고 있는 게 운정신도시랑 양주신도시죠. 다 이기 신도시들인 거죠. 그러니까 이기 신도시는 안보 상황이 변화하면서 열, 땅이 열렸기 때문에 개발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만 한계도 명확하다. 한강신도시 북쪽에 거물대리 초원지리라는 땅이 있습니다. 여기가 난개발이 되다 보니까 공장들이 많이 들어와서 토양이 많이 오염돼 있어요. 꽤 심각한 편입니다. 옆에 김포 일반 산단이라든지 수도권 매립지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알고 들어가시라. 이거는 그 지역에 대한 폄하도 아니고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상황을. 모르고 들어가면 남들이 속여요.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한강신도시는 그래서 거물대리 초원지리 지역을 좀 잘 눈여겨보시라. 그 다음 운정은 말씀을 고양 일산 말씀드릴 때 드렸습니다만 보겠습니다. 지도로 보시면 운정 중간쯤에 색이 바뀌죠. 위성사진이. 갑자기 색이 흐려지고 잘 표시가 안 돼요. 여기부터는 북한과, 요즘 북한이라고 말 싫어하죠, 그쪽이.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디피알케이, 우린 대한민국이고, 디피알케이와의 국경지대다 보니까 자세한 사진을 제공 안 합니다. 그래서 운정 사람들은 자기 지역을 잘 못 봅니다, 지도로, 위성사진으로. 근데 이 중간에 지티엑스 운정역이 만들어져요. 정말 이거 하나 믿, 이 지티엑스 하나 믿고 지금 이 어마어마한 도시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이월에 갔던 겁니다. 파주 운정 삼 지구 택지개발 사업이 있고, 저 너머가 지티엑스 운정역 들어오는 곳이에요. 그 지티엑스가 올해 말 내년 초쯤 개통을 하면 이거는 현재 수서부터 남쪽으로 개통되어 있는 지티엑스 에이와는 달리 상당히 인기를 끌 거예요. 이게 이거밖에 없거든요, 이 지역은. 물론 운정이 넓은데 그중에 일부 지역만 커버하기 때문에 다른 지역은 여전히 빨간 버스, 광역버스가 주요 교통수단이 되겠지만 상당 부분은 이 지티엑스가 흡수할 겁니다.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운정역 다음이 킨텍스역인데 아마 출, 출근 시간에 고양 일산 킨텍스 분들은 아마 서서 가셔야 될 거예요. 아마 운정역에서 꽉 차서 올 겁니다. 그나마 출근 시간은 좀 간격을 줄이는 건데, 그리고 이거는 처음부터 새로 놓는 선이기 때문에 배차 간격을 좀 조율할 수가 있을 겁니다. 다른 데보다 좀 편해요. 그렇지만 한계는 있고, 운정이 사실 약간 세게 말하면 지티엑스를 믿고 약간 대책 없이 커지고 있거든요.
가보면 갈 때마다 부쩍부쩍 커지는 게 느껴져서 좀 무섭기도 합니다. 그런 말을 하는 분이 계세요. 인구가 주는데 운정 이렇게 만드는 거 괜찮겠냐고, 아파트 미분양되지 않겠냐. 냉정한 말씀인데 다른 제가 말씀드린 대서울권 바깥에 다른 지역 인구와 소멸하더라도 여기는 아마 찰 것 같습니다. 그렇지 양주 옥정 회천 문제인데 이렇게 지하철 일 호선 또는 이제 경원선이 지나고요. 이렇게 옥정이 만들어지고 있고 여긴 칠 호선 들어옵니다. 수도권 전 칠 호선 연장이 됩니다. 여기 다음부터 이제 포천 가는 거는 이제 갈아타게 될 겁니다. 그리고 회천지구는 아직 개발이 다 이제 시작할 거예요. 최근에 가봤는데 아직 땅 비어 있습니다. 여기는 두 가지인데 서울이 원래 삼맥이라 그랬잖아요. 강북이 여전히 핵심 기능을 했었으면 상업적으로도 가깝습니다. 근데 이제 강남이 거의 유일한 극이 되다 보니까 멀어요. 강남에서. 이게 문제가 됩니다. 그 지티엑스 C가 들어오긴 하는데 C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만들긴 할 거예요. 하는데 A나 B보다 더 늦을 겁니다. 그게 하나 있고, 그리고 일부 구간을 경원선 일 호선하고 공유하기 때문에, 공용하기 때문에 많이 밀릴 겁니다. 쉽지 않아요. 요즘에 이제 도봉, 노원, 강북구 뜨는 게 의정부가 받쳐주고 있기 때문인 거고, 버퍼를 해주기 때문인 거고, 의정부가 뜨는 게 양주가 있기 때문인 거죠. 그 덕분인 거죠. 근데 양주 다음은 동두천인데 동두천은 대규모 택지가 없어요. 그리고 여전히 미군기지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양주는 최전방이에요. 택지 개발의 최전방입니다. 그러다 보니 힘을 좀 못 받는 게 있습니다. 위례 신도시는 참 복잡한 곳이지요. 네, 위성사진을 보면 뭔가 좀 달라요, 모양이. 가려있기도 하고. 여기가 군부대에 있어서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천으로 넘어간 특전사라든지 이런 여기 있었어요. 그때 이제 택지가 부족하다 보니까 여기 군부대 밀어내고 지은 게 이기 신도시, 위례 신도시인 거죠. 사실 이건 사실 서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성공한 겁니다. 판교도 마찬가지로 강남 핵심에 가깝기 때문에 성공한 겁니다. 원래 위례 신사선은 이제 다 요즘 지도로 돌아가서 일기 오세훈 서울시장 때 용산 정비창 구역부터 해서 용산 개발을 한다는 뭐 단군 이래 최대 그 전제 하에서 그 용산과 위례를 연결한다는 전제로 개발을 하는 거였죠. 근데 용산이 무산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수익성이 떨어졌고 결국 최근에 지에스건설이 포기했죠. 십육 년째 삽도 못 들고 있는 올해 유월 얘기예요. 문제가 언제 개통될지 모르는 위례 신사선이죠. 이런 계획이 있어요. 위례 신도시부터 수서까지 간 다음에 과천 가는 겁니다.
이게 이제 관심 덜 받는 이유는 강남 핵심만 안 가죠. 강북도 안 가고 그러다 보니까 관심이 떨어지는 게 있는데 이거는 국가가 하기로 됐기 때문에 할 겁니다. 원래 이게 계획이 있었어요. 예전에 뭐냐면 팔십 년대입니다. 남부 순환철, 순환선이라는 계획이 있었습니다. 이게 의왕 군포부터 화물 열차가 왔을 때 경부선하고 충돌하는 겁니다. 나름 이제 서울 지역에서 또는 컨테이너선, 컨테이너 트럭이 왔을 때 교통체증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의왕까지만 와가지고 여기서 열차로 돌린다는 거였습니다. 강북으로. 그래서 과천, 양재, 그리고 지금의 문정 쪽을 지나서 강, 강 건너서 도농으로 간, 남양주로 가는 노선이 있었어요. 사실 이 노선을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철도의 경제학이랄까 철도의 답사학이랄까요. 보시다 보면은 예전 철도 계획도 보고 하다 보면 예전에 한번 깔아놓으면은 이런 계획 세워놓으면 결국 부활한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 검단은 뭐 말씀드리, 말씀 안 드려도 아시다시피 잘 되고 있죠. 그리고 검단인데 넓죠. 좀 올라가면 김포시의 원도심이 나오고 좀 더 가면 한강신도시가 나옵니다. 아마 이렇게 연담화가 되는 거죠. 그리고 조금 뒤면 이 지역이 원래는 인천 서구인데 청라랑 같은 구예요. 곧 독립됩니다. 검단구로. 그러나면 조금 더 중요성이 커질 겁니다. 그리고 청라 지역도 뭐 동구장도 들어온다 그러고 칠 호선도 연장되죠. 물론 이제 집안 침하 때문에 공사가 늦춰지고 있는데 아마 공사 될 겁니다. 그리고 하나은행도 본사가 들어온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혜택을 아마 검단도 볼 거라서 검단, 검암 이런 데들, 그 청라까지 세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여기는 수도권 매립지가 있고 보면 파랗죠. 이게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몰라요. 제가 늘 위성사진 보시라고. 다 이게 뭐겠습니까? 공장이에요. 특히 여기가 좀 일반 서부산단이라고 주물공장 있는 곳이에요. 그걸 모르고 들어가셨다가 다들 뒤늦게 뭐라 뭐라 하시는데 이게 원래 있었습니다. 이게 결국 지금 말씀 들어보면 서서히 지금 폐업들을 하고 있대요. 순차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좀 기다리시면은 최소한 주물공장의 문제는 해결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만 한번 가보시고 차로 창문 닫고 에어컨만 틀지 마시고 한번 창문 내리고 한번 걸어보세요. 걸으면 냄새가 납니다. 어떤 냄새가. 그 지역을 갈 때 제일 중요한 게 냄새 맡는 거예요. 이거는 맛집 갈 때만 냄새 맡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지역의 바람 방향이라든지 어떤 물질이 섞여 있나 공기 중에. 저는 이 지역의 땅의 쓸모에 대해 관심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뭐 땅 가진 거 없고 한번 가서 냄새 맡아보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요 정도까지가 이 기 신도시입니다. 이제 삼 기 신도시로 넘어가겠습니다.